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뵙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하고 있는 내니스토리에 대해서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니스토리를 만들었던 그 기본적인 배경은 어쨌든 제가 일자리를 만들어 드리는 것이 가장 좋은 정책이라는 그런 제 나름대로의 신념도 있었고, 또 현실적으로는 이게 큰 돈 안 들이면서도 이렇게 사업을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구인구직을 전문으로 하는 직업소개소를 먼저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고요. 상당히 우리나라의 실업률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일자리를 만들어 가는 데 있어서 직업소개소가 차지하는 비중은 무시는 못할 거라고 저는 여깁니다. 마찬가지로 내니스토리는 어쨌든 가사시장을 위주로 하는, 구인구직을 전문으로 하는 중개 및 알선을 그런 서비스를 하는 기관이고요. 또 가사시장이라는 것도 엄연한 시장이기 때문에 그 시장의 구조에 따라서는 시장을 참여하는, 다시 말씀드려서 시장을 구성하는 여러 주체들이 있습니다. 물론 직장을 구하는 분, 또 일하실 분을 찾으시는 분, 그 다음에 저희 같은 이제 중개기관, 또 정당한 레프리, 심판이죠. 감독기관으로서의 관할구청이나 아니면 정부의 역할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처음 태어나서부터 마지막 죽을 때까지 도우미와 시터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 살아가기는 매우 힘든 세상이 되었습니다. 청년 일자리, 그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경력 단절 여성을 포함하는 중년 여성들의 일자리 또 중요합니다. 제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어서 오늘은 이야기를 50대 여성들 내지는 경력 단절 여성들의 일자리 문제 이런 쪽에 한번 국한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자리 만드는 거가 그렇게 쉬운 건 아니라는 거는 너무나도 제가 체감을 하고 잘 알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떻게 보면 일자리를 만든다는 것은 그냥 혼자의 힘으로 되는 것은 물론 아니지만 그게 정부만 혼자서 한다고 될 일일까요? 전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또 민간한테만 그냥 내맡긴다고 그게 될 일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일자리를 구인구직을 하는데 그런 쪽에 좀 더 촘촘하게 좀 여러 가지 신경 쓸 일들이 있으면 신경을 일단 써보는 게 좋겠고, 두 번째는 직업교육 같은 거, 우리나라도 기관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그 교육을 통해서 일자리를 만들어가는, 한쪽에 일자리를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또 한쪽에는 그런 일자리를 서포트하는 그런 직업 프로그램 같은 거를 잘 만들어서, 이거 아무리 두 개가 따로 놀면 뭐 하겠습니까? 묶어야 됩니다. 묶어서 이거를 어쨌든 간에 교육을 받고 그 교육을 받는 동안에 일자리를 준비하는 또 그런 기능도 있고, 또 그 사람들하고 또 여러 가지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자기가 이제 이 교육을 받고 나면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다는 것들을, 그런 것들을 다 미리 준비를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바로 교육이 끝나면 빠른 시일 내에 그분이 원하는 일자리로 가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좀 너무 이렇게 말뿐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해볼 거고요. 특히나 이제 50대 아주머니들, 그다음에 빠르면 40대 후반부터 되겠죠. 이제 애들 키우고 시간이 많이 남으시는 아주머니들, 그다음에 또 단 몇 푼이라도 벌어서 우리 애들을 챙겨줘야 되는 그런 어머니의 마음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일자리도 기존에 지금 하고 있는 일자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50대 여자들 가사도우미, 베이비시터, 산후도우미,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루어졌던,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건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들도 많이 있었지만 공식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잘 엮어서 이 시장을 어떻게 다른 그 직업군들처럼 그렇게 만들고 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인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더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내니스토리는 일자리를 중개 알선하는 기관이면 틀림이 없고요. 그것을 통해서 요만큼이라도 조금 더 한 발 더 나가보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하는 교육기관이다. 내지는 일자리를 중개하는 기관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현장에서 보건대 자기의 눈높이를 좀 낮추거나 그렇지 않으면 사람을 쓸 때 자기가 이렇게 조금 한 발만 양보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면 지금보다는 단 1% 내지 5%라도 일자리가 늘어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일자리 1% 내지 5%가 어떤 국가적인 통계에 들어가고 그게 어떤 형편이 되는지 저는 솔직히 잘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냥 보조금 얼마 주고 때 되면 얼마 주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몸 성하고 그래도 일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을 때 그런 분들한테 비록 본인이 그 전에 했던 일보다는 너무 대우도 다르고 하는 일도 다 달라서 낯설게 느껴지는 한이 있더라도 그런 분들한테 일자리를 준다는 것처럼 신성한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자리를 준다는 것이 저희 내니스토리의 모토이기도 하지만 일자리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작지만 그런 희망을 주고 그런 희망을 통해서 가족이 화목해지고 또 그걸 통해서 서로 이렇게 건강도 확인하고, 여기서 말하는 건강은 육체적인 건강뿐이 아니죠.
정신적으로도 다 사람들이 좀 편한 마음을 갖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여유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형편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이제 저의 개인적인 소망이기도 합니다. 내니스토리 얘기를 사실은 기본 철학이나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지만 뭐 있겠습니까? 철학이라는 게 거창하게 얘기한다고 해서 될 일은 아니고, 내니스토리를 통해서 일자리를 만들어 드리는 것이 저희들의 뿌듯한 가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또 그런 차원에서 내니스토리는 올해 빠른 시일 내에 가사도우미를 위주로 하는 베이비시터나 산후도우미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들은 어느 정도 정부에서도 정비가 돼 있는 것 같아서 가사도우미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을 좀 만들어서 일단 내니스토리 직업소개소를 통해서 한번 그렇게 교육과 연계되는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이제 그런 것을 한번 이제 시도를 할까 합니다. 직업소개소가 갖는 기능 중에 조금 요만큼만 좀 나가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교육을 하더라도 체계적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그 교육을 통해서 간 사람들은 다른 데 이제 다른 각 가정으로 갔든 어디를 갔던 분들은 아, 그래도 내니스토리에서 오신 분들은 조금 다르다, 내지는 인성이 되신 분들이 오셨다, 그런 얘기를 듣기를 희망을 합니다. 모쪼록 직업교육을 준비하면서 내니스토리가 한 일에 대해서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앞으로 많은 지도 편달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필요한 사항들은 내니스토리 저 밑에 있는 메일이나 이런 쪽에 이렇게 카톡이나 이렇게 주시면 되겠고요. 다른 분들도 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를 잘 이렇게 해주시면, 거기다 또 알람까지 해주시는 분은 센스쟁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